자, 안녕하세요. 드디어 제가 컴퓨터를 고쳤네요. 컴퓨터를 고친 기념으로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사촌 동생이 찍었는데 원래는 그게 너무 못 찍은 것 같아가지고 욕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돼지 좀비 대 아이언골렘 이렇게 해볼 건데요. 자, 일단 여기다 아이언골렘을 소환하고 아이언골렘 군사들이, 아니 돼지좀비 군사들이여, 나를 따르라. 좀 더 소환할까? 자, 과연 누가 이길까요? 이기는 자에게는 다이아몬드가 따릅니다. 자, 거기 있군요. 자, 팽팽한 대결. 벌써 한 마리 죽었어요. 아니, 이럴수가. 두 마리가 죽다니. 이런. 자, 팽팽한 대결이 아닌 아이언골렘이 지고 있군요. 안돼. 예수가 아이언골렘이 지다니. 이런. 아이언골렘이 지고 있어. 자, 아이언골렘이 이겨야 돼. 자, 아이언골렘아 나가라. 그렇지. 안돼. 결국에는 아이언골렘이 지고 우승자는 바로 돼지 좀비입니다. 이긴 자에게는 다이아몬드가 따른다고 했으니까. 자, 여기 다이아몬드가 따르겠습니다. 뭐야. 이런 젠장. 내려왔잖아. 에이, 다이아몬드를 뿌려버려야지. 자, 님들은 어서 이걸 가지셈. 다이아몬드 뿌림. 야, 야, 다이아몬드다. 에이, 다이아몬드 투척. 야, 야, 다이아몬드를 투척했다. 하하하. 결국은 돼지 좀비가 이겼네요. 젠장, 돼지 좀비가 이기다니. 그러면 자, 제일 고생한 한 명의 돼지 좀비. 이 돼지 좀비에게는, 저 돼지 좀비에게는 다이아몬드 여러 개가 수여됩니다. 와, 장미도, 와, 썩은 고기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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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척이다. 투척이다. 엄청난 투척이다. 야, 여기는 폐기물 처리장. 야, 다이아몬드 또 투척이요. 으아, 할 거 없으니까, 어, 뭐야. 헐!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넌 누구야? 넌 뭐야? 에이, 모르겠다. 야, 내 철맛을 봐라. 어때? 뇌진탕 걸렸지? 에이, 야, 내 철맛을 봐라. 에이, 뇌진탕 걸렸군요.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